전자상거래의 가치체인이 뭔지 알고 싶어요. 아니면 그냥 가치체인이라는 개념만이라도. 내공 20 걸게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Value chain 가치 사슬, 기업 활동에서 부가가치가 생성되는 과정. 마이클 포터가 내부 역량을 평가하기 위한 방법으로 제안한 것으로 크게 지원 부분과 운영 부분으로 나누어진다. 운영 부분은 조달로부터 시작되어 생산, 판매에 이르는 직접적으로 고객들에게 전달되는 부가가치를 생산하는 부분이며, 지원 부분은 연구개발, 재무, 인사와 같이 직접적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지는 않더라도 이를 창출할 수 있도록 하고 더욱 높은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부분이다. 인터넷의 등장으로 기업 내부에서 이루어지던 가치사슬의 해체가 가속되면서 네트워크를 통한 아웃소싱이 활발해지고 있다. 그리고 외부에 존재하던 가치 창출 부분도 종합적으로 보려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기도 하다. 쉽게 얘기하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과정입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